배우 클라라 이혼 발표 후 의미심장한 심경발언. 클라라는 그룹 코리아나 멤버 이승규의 딸로 2006년 드라마 투명인간 최장수로 데뷔. 이후 결혼의 여신, 응급남녀, 영화 오감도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. 특히 레깅스 시구로 큰 화제를 모으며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음. 현재는 중국을 중심으로 활발히 활동 중. 클라라는 지난 17일 2살 연상의 재미교포 사업가와의 이혼 사실을 알림. 소속사에 따르면 두 사람은 지난 8월 협의이혼 절차를 마무리함. 클라라는 이후 올해 남은 시간 동안 축복과 보람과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란다는 글을 남기며 근황을 전함. 이 글은 이혼 발표 후 처음으로 전한 심경글이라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음. 클라라는 응원을 보내주신 분들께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죄송하다며 진심 어린 사과의 뜻을 전함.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